안녕하십니까, 쎄박TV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 차량은 드디어 이번에 따끈따끈하게 국내 출시가 확정됐고 들어왔습니다. 오늘 차량 미니 중에서도 에이스로 활약하고 있는 에이스맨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차량 SE 페이버드 차량입니다. 차량 금액은 5,800만 원인데, 근데 이제 생각보다 옵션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나쁘지 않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일반 클래식 모델은 4,970만 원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클래식 모델은 아직 미출시기 때문에 이번 페이버드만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를 보시면은 미니라는 브랜드의 캐릭터를 그대로 따라가고 있긴 합니다. 다만 어디서 차이가 있냐 하면은 새롭게 디자인된 이 헤드라이트가 아닐까 싶은데, 헤드라이트가 조금 귀염스럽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클래식 모델과 페이버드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이 헤드라이너에 좀 차이점이 있고, 그릴 테두리라든지 이런 엠블럼 로고 자체 색상이 좀 차이가 있는 점은 참고를 꼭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이스맨 측면부 와봤습니다. 측면부는 전고 높이는 살짝 낮은 감은 있어요. 다만 쿠페보다는 조금 높은 편이긴 합니다. 이 루프 천장이 검정색으로 들어간 차량들은 저 차량 풀옵션이다 하실 수 있겠지만, 천장이 흰색이라든지 이렇게 들어간다면 옵션이 좀 빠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BMW 플랫폼을 따라가다 보니까 아래에서 위로 열 수 있는 도어 손잡이가 마련되어 있고, 이렇다 보니까 깔끔한 옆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휠은 19인치 휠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페이버드만의 전용 휠로 들어가게 되는데, 일반 클래식 모델은 18인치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은 꼭 참고를 해주시면서 디자인에서도 좀 차이가 있으니까 고급스럽고 나는 공격스러운 차를 타고 싶어 하시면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자, 후면부 와봤습니다. 후면부는 미니쿠퍼 신형이랑 거의 흡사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해치백이다 보니까는 널널한 트렁크 공간도 마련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이 테일 램프인데, 테일 램프는 너무 둔구스럽지도 않고 너무 그렇다고 해서 각지지도 않게 적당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지금 영상에서는 보실 수 없겠지만 클래식, 페이버드, JCW 모두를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느낌으로 후미등과 전조등 설정이 가능하게 됩니다. 자, 에이스맨 실내 와봤습니다. 실내, 와, 너무 이쁜데요? 약간 베이지 시트 느낌인데 약간 아이보리에 좀 가까운 시트 컬러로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시트 컬러는 이 한 가지 색상으로밖에 안 나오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가운데 쪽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파란색으로 스티치 포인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핸들 디자인은 지금 아시다시피 요즘 미니에서 밀고 있는 신형 핸들로 적용이 되어 있고 9.4인치 원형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이 부분에서 조금 논란이 좀 많았어요. 원래는 여기에 계기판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계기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불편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시다시피 사람이라는 게 적응하는 동물 아니겠습니까? 네이징을 하면 됩니다. 네이징을 이쁘다고 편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옵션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 페이버드는 안마 기능에다가 이제 around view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세팅이 되게 됩니다. 다만 클래식 모드는 안 들어가게 된다는 점을 참고를 해주시고, 그 대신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클래식이라든지 페이버드라든지 둘 다 적용이 된다는 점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장점 중 장점인데 글라스 루프로 천장 대부분 80% 정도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유리가. 근데 이제 대신에 안 열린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하지만 이 글라스 루프 천장 양쪽으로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나 너무 이쁜데? 에이스맨? 괜찮은 것 같아, 난. 여기서 단점 찾았다. 아, 이 목 부분이 분리형이 아니네.
그래서 헤드레스트 목쿠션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아, 들었죠, 여러분들? 이래서 이 목 조절이 안 되기 때문에 이번에 출고하게 되면은 목 불편하지 않으시라고 목베개, 목 쿠션 선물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내용 캐리어도 선물 드려요.
기내용 캐리어까지 선물 드린다고 합니다. 못 받으시면은 저한테 연락 주세요. 제가 받아드릴게요. 이쪽을 보시면은 C타입이 두 개 마련되어 있지만 여기 무선 충전 기능까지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가운데에 컵 홀더에 여기에 자그마한 수납 공간, 뒤쪽에도 C타입 두 개와 컵 홀더 하나가 마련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가 있으면서도 나름 이 가운데 운전석과 조수석의 공간을 조금 더 넓혀준 느낌이 물씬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이스맨 페이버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할인, 대망의 할인 공개하겠습니다. 기본 할인 3%에다가 BMW라든지 미니 브랜드를 타고 계신다 하시면 재구매 추가 4%까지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전기차인데 보조금 안 들어가요? 당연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보조금은 지자체, 지역마다 좀 차이가 있으니까 이 보조금에 관련해서는 따로 문의를 주시면은 상세하게 좀 안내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현금 할부, 리스, 장기 렌트 다 맡겨주시면은 최대한 합리적으로 저렴한 견적에 출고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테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이 최성진 주임과 함께 협조해서 여러분들 차량, 소중한 차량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패키지 구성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1년에 단돈 49,000원만 내게 되면은 원격으로 앞, 뒤 편하게 출차할 수 있도록 리모트 파킹 서비스까지 지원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의 멜론이라든지 이런 음악 감성 느껴볼 수가 있고 사소한 소프트웨어 등등을 느낄 수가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도 놓치지 말고 이 차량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 꼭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번 차량 출고하게 되면은 무료 충전카드 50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제가 알기로는 한 달에 많이 충전을 해봤자 뭐 한 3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그러면 거의 1년어치를 미니 브랜드에서 지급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사셔야 되니까 <laughs> 놓치지 말고 빨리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서비스 역시 이 차량과 알맞는 서비스 시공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순정인 점은 참고를 해주시고요. 하이패스, 유리막 코팅, 고급 프리미엄 썬팅, 그리고 생활보호 PPF도 4종으로 시공을 해드릴 거고요. 마지막 단독 캐리어 지원까지 해드릴 수가 있는데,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트렁크 가득해서 출고 사은품 넣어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러한 최대 서비스 원하시는 분들도 박 팀장을 찾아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봄에 딱 드라이브 가기 좋은 날씨 이 차량과 함께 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차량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사람과 사랑합니다.
좋은 출고!